나도 네가 좋아. 아, 나도 괜찮아. 나도 괜찮아.
We are Band Batu.
B A T U.
Yeah. You.
We are Batu.
저희는 하드락을 이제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음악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걸 합니다.
연공대라서.
어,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에서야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이 어떡KAZOO라는 채널인데 카주 라이브로
이래서 아무 말도 안 했구나. <laughs> 챙 쿵쿵.
카주.
이거 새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하기 싫으면?
여기서 종료해야죠. 철수 철수.
<laughs> 철수 말고 영희도 불러와.
카주 부르는 방법은 아세요?
여기였나?
아니지 임마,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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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원이가 그쪽 오면 되고 내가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가성이 가성.
그래서 바투의 히트곡을
네.
없는 없,
히트곡 하나를 제일 괜찮은 자신 있는 곡 한 곡을
없,
없는.
사람들한테 알려진 곡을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아, 그런 그런 느낌이구나.
그게 없어.
우리한테 와서 알려진 곡을 하고 싶다고? 알려진 곡을 하고 싶으면 잔나비한테 가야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아, 끝난 건가?
아, 끝난 거야?
오. 따라라라따.
시스템도 사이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어? 형은 안 돼.
들어봐봐. 될 수, 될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게 밀봉당하면 이런 기분.
뭐, 무슨 날이에요 오늘?
오늘 공연하는 날입니다.
뭐 할... 무슨 날인가요 오늘?
오늘? 뭐만 뭔 날이야? 술 먹는 날이지.
식사하셨어요 다?
맛있는 거 사주실 거예요?
제가요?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하자.
종선이 형 배고프겠지?
배고프시죠?
총체적으로 저 형이 배가 고파야 돼. 종선이 형! 밥 먹으면서 회의하.
뭐 먹고 있네?
틀렸어. <laughs>
그거 좀 오래됐는데 괜찮아?
나 사는 거 자주 먹어. 가끔씩 설사도.
먹으러 가죠. 배고, 배고파요.
응.
얼른 가자.
여기 오르카 뮤직 스튜디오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기 동... 오르카 삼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오!
오르카는
르! 르!
네, 다음에 준비를 해놓을게요.
밥 먹고 올게요, 형님.
음, 맛있게 먹고 와.
아, 말봐.
여기는 소바집입니다.
물막국수에 면추. 누군가 비빔 시켰으면 좋겠다. 용지야, 너 비빔 먹고 싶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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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줄게.
나 물 먹을 거야.
아, 오케이. 그럼 비빔.
이거 봐, 이거 봐. 비스켓, 비스켓.
약간 그 에이디에이치디.
확인 한번 해주세요.
어? 눈썹.
어, 킴벨입니다.
뿐이야. 일곱.
이거, 이거, 이거 드셔보세요.
자, 여러분 가위가위보 할까요? 몰아주기?
아, 나 지금 척 좀 안 좋은데?
이기면 돼. 안 내면 계산하기 가위가위보!
와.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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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다시 가위바위보.
아, 에바지.
공금 때리시다 자기.
공구만, 야, 공구만 그냥 가자.
찍을 만큼 찍었잖아.
어.
공급을 해.
아, 잘 먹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하겠습니다.
어, 가운데 오행시.
가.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갔다. 온탕과 냉탕이 있는 그곳. 누리끼리 한 사람도 있고 리 리발소도 있고.
잠깐만, 김정일 개새끼 해보세요.
마스크 오래 쓰면 귀가 아프더라고. 그래서 안경으로 걸고 이걸 이렇게 풀면 되지.
오, 심야하겠습니다.
가온은 냉동 좋지.
안 들어가는데?
어, 밥 먹어가지고.
나 형.
아까 다쳤는데. 이걸로 사용해서 티켓.
그럼 원배 형이 홍보를 해야 되잖아.
제 대답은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아까 어, 어떠냐고 너네 생각은?
좋아요.
나도 네가 좋아.
아, 진짜 아, 하지마.
난 다 좋아.
어, 나도 너가 좋아. 야, 나도 네가 좋아. 지훈아 좋아?
아니?
우리 회의하는 거 보니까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나도 괜찮아. <laughs> 나도 괜찮아.
개 충격적인 그림이다.
진짜 충격적이었다.
하지마. 하지 말라고 했다. 오, 사, 삼, 이, 일. 아니지.
아, 넘어가, 넘어가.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쉬고 있어요. 공연장 기모으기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아이고.
아...
바투는 워밍업을 이렇게 해요.
오랑우탄 같은 놈들이나 들고 다니는 거죠. 차라리 도구를 써야지.
안녕하세요.
저 오늘 아주 고대하고 고대하던 공연이거든요.
예.
어, 소감이 어떠신가요?
공연장 소감이요? 지원이가 좋다니까 안 좋아졌어요. 되게 기분이 나쁩니다.
나는 지금 흉기를 가지고 있어.
아, 지원이가 좋으면 저 다 좋죠.
무섭죠?
오늘 공연 어땠어요?
죽여줬지. 날 죽였어. I'm dying.
오늘 공연 어땠었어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재미없었던 게 아니라 지금 너무 힘들어서 앞으로 아무것도 안 먹고 삼십 걸음 정도만 더 걸으면 쓰러질 것 같아요. 삼십 걸음 남았습니다.
공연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야, 망했습니다. 마이크도 부서지고 액정도 부서지고. 오늘 공연 오십만 원짜리 공연이었어.
그거 아닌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
퍼킹 좋은 음악.
Fucking great music.
Yeah.
재밌는 걸 하고 싶습니다.
어떤 무대를 서더라도 그냥 저희가 재밌으면 장땡입니다.
지금까지 밴드 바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어떡하죠 라이브를 시청해주시는
진짜 어떡하죠?
어떡하지 이거?
구독자 및
너네, 너네 어떡하죠?
너는 어떡하죠?
우리 어떡하지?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누르지 말고 우리 거 바투 눌러요. 바투. 네.
바투부.
바투부 구독하세요.
바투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투부. 바투부 구독하세요.